여기입니다, 여기. 저희가 이제 할 스튜디오고, 여기 4층이랑 5층이 이제 저희가 발레 스튜디오를 할 공간입니다. 이제 8월에 오픈이고요. 지금 아직 건물 입체 리모델링 중이라서 좀 오늘 좀 그 홀 같은 거 구조랑 이게 크기 어떻게 해야 될지 좀 봐야 돼서 같이 그거 체크하러 왔어요. 입구. 야, 이쪽으로 문을 들어오면 이제 문이 여기에요. 그래서 문을 이렇게 들어오면은 이제 엘리베이터가 바로 있어서 엘리베이터를 타고 4층으로 올라오시면 됩니다. 그리고 특이한 게 뒤쪽에 이제 주차장이 있고 이쪽으로 들어오시면 여기가 다 이제 에어컨이 설치가 될 거예요. 그래서 겨울에도, 겨울이건 여름이건 여기 문을 들어서는 순간부터 따뜻함을 느낄 수 있고 시원함을 느끼실 수 있으실 거예요. 보통은 이제 복도에 이제 냉난방 시스템이 없어서 좀 덥거나 그런데 여기 이제 계단까지 다 냉난방을 다 설치할 거라서 아마 괜찮을 겁니다. 자, 일단은 엘리베이터가 안 되니까 걸어 올라가 보시죠. 대리석으로 이렇게 돼 있네. 대리석으로 설치했어요. 그리고 지금 2층 같은 경우는 아마 애견 그 펫 샵 그 뭐야 그 카페, 애견 카페가 들어온다고 얘기를 했는데 좀 확실한 건 아닌데 아무튼 그렇게만 들었어요. 그리고 뭐 3층에는 뭐가 들어올지는 모르겠네요. 자, 이제 대망의 스튜디오, 대망의 스튜디오 3층, 4층 하겠습니다. 짜잔. 따라다라 따라다라. 어때? 야, 어때?
넓은데요, 형?
넓어?
어.
그래? 자, 이제 대충 얘기를 해줄게. 일단은 여기 입구로 들어오면은 여기 이렇게 카운터가 있을 거예요. 카운터가 있고 일로 이렇게 들어가면 여기 이제 남자 탈의실과 남자 샤워실 있고 여기가 이제 안내 데스크. 그 다음에 이렇게 있는 상태에서 여기 이제 가벽이 생겨질 거예요. 가벽이 생겨서 가벽이 이렇게 오고 이렇게 해서 이 공간이 몸 푸는 로비, 이 공간이 몸 푸는 로비고 이쪽이 이제 A 크롤, 자, 보시면은 여기가 끝이에요. 여기서부터 이만큼이 A홀인 거예요. Tombé pas de bourrée, glissade, jeté, jeté. 두 번 정도 올 수 있는 거리예요. 아, 그리고 그래서 오늘 우리가 여기 온 이유는 지금 이 공간에 여기가 한 17m 정도 돼요. 근데 그거를 이쪽에, 자, 봐봐. 여기가 4m 정도 되는 공간인데 로비가 이거를 좀, 이 공간을 좀 늘리고 여기를 좀 줄일지 그런 거를 보러 오늘 온 거고요.
음, 음, 음.
그리고 이쪽은 비홀. 비홀은 이렇게 여기 가벽이 이렇게 있어서 문이 어디냐? 여기 있습니다. 문이 여기. 그래서 이렇게 딱 열고 들어가면은 이제 여기서부터 이렇게가 비홀입니다. 어때요? 자, 비홀은 이게 그렇죠.
아, 너무, 비올은 창이 좋네.
창이 있어서 원래 보통은 유리를 이쪽에다가 하는데 저희 자연광이 조금 이렇게 들어오면 더 좋을 것 같아서 이제 이쪽으로 거울을 달고 이쪽에도 바를 설치해서 이렇게 밖에 보면서 아, 오늘 금요일 날 압구정 사람들 많네 이래서 보면서 아, 오늘 이제 발레하고 나가서 친구들이랑 놀아야지.
음.
이렇게 창문 있는 곳을 했습니다. 그리고 여기가 특이한 게 여기가 약간 이렇게 각이 져 있어요. 그리고 생각보다 넓죠? 자, 여기는 어느 정도냐면은 이쪽에서 자, tombé pas de bourrée, glissade, jeté, jeté. 제가 뛰었을 때 jeté, jeté 두 번. 여기랑 비슷해요. 근데 여자분들이 뛰시면은 한 세 번까지 뛰실 수 있으실 거예요. 그 층고가 좀 낮아요. 이렇게 해서 하면 닿긴 하거든요. 근데 여기서 뭐 pas de deux를 하거나 남자분들이 크게 점프를 뛸 일이 별로 없어서 층고는 뭐 이 정도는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앞뒤로 보면은 이쪽에서 tombé pas de bourrée 하나, and 둘, and 셋, and 넷, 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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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셋, and 넷. 세 개까지는 힘들고 이 정도 될 겁니다. 그래서 지금 또 오늘 얘기해야 될 게 천장 에어컨으로 할지 이쪽에 가벽 같은 거를 세워서 송풍구 그 에어컨 겸 난방기 큰 거를 놓을지 그걸 또 오늘 봐야 돼요. 그리고 이쪽에 의자 같은 단상을 놔서 이렇게 앉아서 있을 수 있는 공간을 하는 게 좋을지 아니면 그냥 이대로 놓는지 좀 그런 것도 좀 얘기를 해야 되고요. 그치?
큰데요?
괜찮지?
어, 되게 괜찮은데?
니네 집이랑 다르지?
<laughs>
그리고 이 거울은 이쪽으로 이렇게 갈 거야.
아,
여기 이제 간단한 뭐라고 해야 되냐? 테라스.
테라스.
이쪽에 기다리실 때 클래스 보면서나 선생님들 여기서 이제 내가 자리 만들어 놓을 거예요. 그럼 선생님들 여기서 쉬면서 커피 마셔도 되고.
비 올 때는 어떡하죠?
비 올 때는 나오면 안 되지.
<laughs> 아, 주차장이 굉장히 중요하지.
이게 주차장이야. 이게 주차장이야.
아, 이게?
이게 주차 타워야, 이게.
아.
탈의실. 여자 이쪽에는 여자 탈의실이 없어요. 없기 때문에 제가 공간을 원래 여자 탈의실 이쪽을 만들려고 했는데 그래도 홀이 넓은 게 중요하기 때문에 따로 여자 탈의실을 불편하더라도 따로 뺐어요.
음, 음,
가보시죠. 그래서 제가 아까 들어올 때 말씀드렸던 게 좀 불편하긴 하지만 그래도 엘리베이터도 있기 때문에 이제 편하게 이렇게 올라오셔서
음, 음.
짜자자자자.
아!
자, 여기가 여자 탈의실입니다. 자, 보세요. 여기가 여자 샤워실 부스가 두 개가 들어오고 이쪽이 여자 탈의실이 될 거거든요.
어, 어, 너무, 너무 괜찮네.
괜찮죠? 그리고 네, 밑에서 혹시나 밑에서 다른 사람들이 외부인들이 엘리베이터 타고 올라올 수도 있기 때문에 저희가 엘리베이터를 아마 끌 거예요.
음, 아,
여기까지 못 올라오게 끄고 항상 4층을 통해서 걸어 올라올 수 있게 저희가 할 예정입니다. 그래서 뭐 걱정 안 하셔도 돼요. 이게 단절돼 있어서 외부인이 여기까지 들어오기는 조금 어려우기 때문에 그거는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고, 이쪽 여자 탈의실 여기서 갈아입으시고 나오셔도 되고, 그 다음 이제 이쪽에 문이 있어서 문을 열고 나와서 제가 지금 생각하는 거는 여기 잔디를 깔 생각이에요. 여기도 저희가 써도 되거든요. 잔디를 깔고 여름에 저녁에 날 좋을 때 스페셜 야외 클래스 어때?
아, 아니, 너무 좋은데요?
어떤 것 같아요? 그래요?
어.
스페셜 야외 클래스를 여기서 진행할 생각입니다. 되면은 여기서 바해도 되지 않을까?
요가나 필라테스.
나 여기 8월에 오픈입니다. 8월. 많이 많이 찾아와 주시고요. 아마 강남에서 가장 좋은 발레 스튜디오로 만들 예정이니까 부담 갖지 마시고 많이 와주셨으면 좋겠고요. 여기가 이제 초급을 위주로 좀 돌아갈 예정이에요. 근데 그렇다고 중급 고급이 없는 건 아니고 초급을 위주로 어차피 스튜디오가 두 개이기 때문에 초급 수업이 매일 있고 그 다음 중고급 수업이 다음에 계속 있는 걸로 해서 다양한 수업 들을 수 있게 할 거니까 그렇게 이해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